자, 우리 이제 계속 1차 함수 하고 있는데 이제 중요한 것들은 거의 다 배워가는데요. 그래서 이제 1차 함수 배운 거에 이제 성질 한번 배우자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1차 함수에서는 가장 중요한 건 이 x의 계수를 뭐라고 한다? 기울기라고 한다라는 거죠. 기울기. 그러니까 이제 이 x의 계수를 기울기라고 한다. 그러니까 기울어진 정도에 뭔가 영향을 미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상수, 이 상수가 뭐다? y절편과 관련이 있다. 이거를 기억해야 되겠지. 그래서 기울어진 정도인데 이 기울기가 양수면 0보다 크다라는 건 양수잖아요. 기울기가 양수라는 건 x의 값이 증가하면, x의 값이 증가한다라는 건 우리가 이게 x축이고 요게 y축이잖아요. 그러니까 x의 값이 증가한다라는 건 뭔가 오른쪽으로 가면서 해석하겠다는 소리예요. 오른쪽으로 가면서 해석하겠다. 근데 y의 값도 증가한다. y 값도 증가한다는 건 위로 올라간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x의 값은 오른쪽으로 가면 증가, 왼쪽으로 가면 감소. y 값은 위로 올라가면 증가, 아래로 내려가면 감소예요. 그러니까 기울기가 양수라는 거는 이 기울기가 양수, 그러니까 기울기의 정의가 그거잖아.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그러니까 x 값이 증가할 때 y 값도 증가해야만 기울기가 양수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기울기가 양수인 애들은 x 값이 증가할 때 y 값도 증가하니까 오른쪽 위를 향하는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1차 함수에서 이 기울기가 양수면 아, 얘가 뭔가 오른쪽 위로 올라가고 있구나. 오른쪽 위로 올라가고 있구나. 기울기가 양수라는 건 왜 그러냐면 기울기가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니까 x가 증가할 때 y값도 증가해야 되거든. 이해 갔네? 그래서 그냥 여러분 이제 이거 하면 되지. 아, 기울기가 양수면 뭔가 오른쪽 위로 간다. 그러니까 함수는 오른쪽으로 가면서 해석을 해요. 그러니까 이 좌표 평면에서 그래프를 해석할 때는 오른쪽으로 가면서 x값이 증가하면서. 그 다음에 이번에는 그럼 기울기가 음수면 어떻게 되냐. 기울기가 음수면 그 x의 값이 증가할 때, 그러니까 이제 기울기가 음수야. x값이 증가할 때 y값은 감소해야 되는 거죠. 왜냐면 기울기의 정의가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인데 x값이 증가했어. 플러스야. 플러스. 근데 이제 y값이 이렇게 감소해야 마이너스가 나와야 기울기가 음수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기울기가 음수면 x값이 증가할 때 y값은 감소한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내려가겠죠. 그래서 오른쪽 아래를 향한다. 그래서 여러분은 그냥 이것만 알면 된다. 이제 뭐 이렇게 1차 함수가 있는데 이게 양수야. 아, 그럼 얘가 뭔가 오른쪽 위로 올라가고 있구나. 기울기가 뭐 이렇게 음수야. 아, 그럼 뭔가 얘가 기울기가 음수면 뭔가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고 있구나. 이것만 판단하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 B는 y절편이잖아. 이 B는 y절편이니까 y절편이 양수냐 음수냐는 뭘 의미하냐. Y절편이 양수면 이 그래프가 양수면 이게 원점이잖아요. 그러니까 y절편은 이제 여기 이 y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인데 y좌표인데 기울기 이 b가 양수면 y절편이 양수면 뭔가 이 위를 통과하는 거지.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가던가 이렇게 가겠죠. 이 y절편이 음수면은 이 원점의 아래를 통과하는 거지. 그래서 뭐 이렇게 가던가 뭐 이렇게 가던가. 아, 이해 갔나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원하는 건 뭐냐?
뭐 문제 풀면서 한번 볼까? 좀 간단히 뭐 문제 풀면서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제 요거 딱 보고서 뭐 판단해봐라 이거지. 판단해봐라. 그러니까 이제 이게 기울기고 요게 y절편인 것만 여러분 알면 되지. 그러니까 이거를 딱 그릴 수가 있겠죠, 우리가. 그러니까 대충 그릴 수 있지. Y절편이 마이너스 2니까 여기 0, 마이너스 2를 통과하고 기울기가 양수니까 뭔가 이렇게 올라간다. 근데 이거를 더 정확하게 그리고 싶으면 x절편만 딱 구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y절편과 x절편을 이용해서 딱 해주면 완전 정확하게 그린 거고, 대충도 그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울기는 이 x의 계수가 기울기니까 양수다. x값이 증가할 때, 그러니까 얘가 이 그래프가 오른쪽으로 가면서 위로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x값이 증가할 때 y값도 증가한다라는 거. 뭐 이런 거. 그래서 오른쪽 위를 향하는 그래프다. 뭐 이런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면 돼. 이거 뭐 어려운 건 아니야. 뭐 이런 것도 한번 해봐라. 그 다음에 이제 1차 함수 그래프인데 기울기가 양수인 거 찾아보래. 뭐 기울기가 x의 계수라는 것만 여러분 알면 되잖아요. 기울기가 x의 계수라는 것만. 그래서 x의 계수가 양수인 거는 기역, 기역. 그 다음에 이거는 음수고, 이거 양수고, 디귿, 이것도 양수고, 그 다음에 뭐 이거밖에 없네. X의 값이 증가할 때 y의 값이 감소한다라는 건, 그러니까 x의 증가량이 플러스일 때 y의 증가량은 마이너스니까 기울기, 이게 이제 기울기의 개념이거든. 기울기가 음수, 기울기가 음수인 거 찾아라. 그러니까 기울기가 이 x의 계수를 기울기라고 하죠. 그러니까 기울기가 음수인 거 찾으라는 말이야. 기울기가 음수인 거. 기울기가 음수인 거는 이거, 그 다음에 이거, 여기 이제 기울기가 음수죠. 이렇게 음수. 요거, 이렇게 세 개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11번 같은 경우는 y절편은 이제 이 뒤에 숫자들만 보면 되죠. 이 뒤에 숫자들. 그래서 y절편은 이 뒤에 숫자, 요거와 관련이 있는 거죠. 요거와. 여기는 이제 없으면 0인 거지. 원점 통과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아, 뭐 이런 거고. 뭐 요런 멘트는 y축의 음의 부분은 뭐냐면은 이게 y축이 있으면 여기가 원점이잖아요. 이게 y축의 양의 부분, y축의 음의 부분, x축의 양의 부분, x축의 음의 부분이라고 해요. 원점 기준으로. 이렇게 하는 거다. 그래서 이 1차 함수가 있는데 이 a는 기울기고 b는 y절편인데 기울기가 양수면서 y절편이 양수래. 그러니까 y절편이 양수니까 뭔가 원점의 위를 통과하는 거지. 그러면서 기울기가 양수니까 뭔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개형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개형은 대충 그린 그림, 대충 그린 그림. 이렇게 해봐라. 자, 이것도 보자. y절편이 양수니까 원점의 위 어딘가를 통과해. 모르지, 정확하게는. 근데 기울기가 음수래. 그러니까 이게 뭔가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거죠. 대충 그려보라 이거죠. 아, 그 다음에 이런 거 조금 조심해야 되는데, 자, A가 0보다 작다라는 건 A는 음수고, B가 0보다 크다라는 건 B는 양수. 그럼 봐봐. 이 A가 기울기인데 지금 기울기는 음수야. 아, 기울기는 음수네요.
근데 이제 y절편, 이게 y절편인데 잘 봐야 돼. 이거 조심해야 돼. Y절편. Y절편은 마이너스 b야, 마이너스 b. 근데 지금 b가 양수니까 이 b가 양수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마이너스랑 플러스 곱하면 마이너스죠. 그러니까 이거는 마이너스네. 그럼 y절편이 마이너스니까 원점의 아래를 통과하고 기울기가 음수니까 오른쪽 이렇게 내려가는 거죠. 오케이? 이렇게 판단하면 된다. 뭐 이런 거고, 그 다음에 AB의 부호를 판단하라. 22번에서는 지금 보니까 이게 여기 이제 y절편 있잖아요. Y절편. 여기 y절편은 양수네. Y절편은 양수고, 그 다음에 기울기가 이게 오른쪽으로 가면서 위로 올라가고 있죠. 그러니까 양수야, 양수. 그러니까 이 A가 기울기니까 당연히 양수고, 이 마이너스 B 자체가 y절편이에요. 이 마이너스 B 자체가 y절편이다. 근데 y절편이 양수래. 마이너스 B가 양수래. 그럼 양면 마이너스 1로 나눠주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니까 B는 0보다 작다. 이렇게 처리하는 거죠. 조금 이런 문제들이 좀 어려워요. 이게 막 섞여 있으니까 <laughs> 좀 까다롭죠. 여러분들 파이팅 해보세요. 그러니까 뭐 24번 같은 경우는 좀 조심해야 되는 게 AB 곱한 게 기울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거 둘이 곱한 게 기울기고 이 B가 y절편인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y절편 B가 여기가 y절편인데 y절편 원점 아래 있으니까 이거 B는 음수고 기울기는 양수야. 그러니까 둘이 곱한 게 양수여야 돼. 근데 지금 문제에서 B가 음수인 게 밝혀졌죠. 이게 음수인데 그럼 A랑 이 음수랑 곱해서 양수가 되려면은 A도 음수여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뭐 어려운 건 아닌데 AB 들어가면 좀 헷갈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1차 함수인데 이제 거의 마무리. <laughs> 그래프 자체는 마무리. 1차 함수 그래프의 평행과 일치는 뭐냐? 그러니까 기울기가 같은 두 1차 함수는, 그러니까 기울어진 정도가 같은 거예요. 기울어진 정도가 같다라는 건 서로 뭐하다? 평행하거나 일치한다. 그러니까 얘랑 얘랑은 기울기가 동일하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기울기가 3이고 얘도 기울기가 3이니까 기울어진 정도가 동일하다는 거지. 근데 얘는 y절편이 이게 없으면, 여기 없으면 0이 숨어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얘는 y절편이 0인 거야. 그러니까 y는 3x를 그리면 y절편이 0이고 이렇게 뭔가 3x만큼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는 거죠. 근데 얘는 y절편이 2니까 여기 0,2를 통과하고 기울기는 3. 얘랑 똑같지. 그러니까 똑같은 기울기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평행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기울기가 같으면 일단 평행하거나 일치하는데, 얘까지 만약 여기 뒷부분까지 똑같다. 그러면 뭐 쌍둥이인 거야. 일란성 쌍둥이. 그러니까 둘이 완전 똑같은 거지. 그러니까 y는 3x 플러스 2도 얘고 y는 3x 플러스 2도 얘니까 일치하겠죠. <laughs> 그래서 뭐 이런 거다. 뭐 별건 없다.
1차 함수의 그래프가 평행하면 평, 일치하면 1. 그래서 이제 기울기가 같지. 여기 4x, 4x니까 기울기가 4로 같죠. 근데 여기 y절편은 얘는 0이고 얘는 마이너스 5니까 평행만 하고 일치하는 건 아니지. 그러니까 평이 되겠죠. 평. 그러니까 일치한다는 건 식이 완전 똑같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얘는 이제 봐봐. 이거 분배 법칙 쓰면 y는 3x 플러스 6. 식이 둘이 서로 어때요? 완전 똑같네. 그럼 일란성 쌍둥이 같은 거죠. 일치하는 거지. 일치. 이렇게. 뭐 이런 내용들이고. <clears throat> 자, 보자. 여기 이제 이 네 가지 지금 1차 함수가 있는데 지금 이 그래프와 평행한 거 찾으래. 평행한 거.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식으로 만들 줄 알아야 되는데, 그래서 한번 이게 조금 좀 좋은 문제는 굉장히 좋은 문제인데, 자, 여러분이 이 직선의 그래프를 보고서 이 1차 함수식을 만들 줄 알아야 돼. 자, 보세요. 일단은 얘는 <clears throat> 기울기로 구해보자. 기울기가 여기가 지금 이제 x절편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건 이게 마이너스 1,0을 여기 마이너스 1,0을 의미하고, 여기는 y절편이 2니까 0,2를 의미해요. 그럼 기울기는 어떻게 구하냐? x좌표끼리 뺀 것뿐에 내가 여기서 여기를 뺐죠. 이게 x의 증가량을 의미해요. y좌표끼리 뺀 걸로 구하면 기울기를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두 점을 이용해서 기울기를 구할 수 있다. 뺄 때 뭐 이렇게 빼고 이렇게 빼도 돼요. 그래서 이거 계산했더니 기울기는 2네. 그럼 얘는 기울기가 2고 여기가 y절편이잖아. 지금 y절편이 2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식을 만든 거죠. 그래서 얘랑 평행하다라는 건 기울기가 같은 거 찾으라는 거죠. 기울기가 2인 거 찾아라. 얘. 그 다음 이것도 분배하면 2니까 얘. 두 개가 되겠지. 그래서 지금 이거 이 문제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이 직선을 보고서 이 y절편, 그러니까 y절편과 x절편을 이용해서 이 두 점을 환산한 다음에 이 두 점 가지고 기울기 구하고 y절편 이용해서 딱 식을 뽑아낸 거죠. 약간 요런 게 살짝 고등급. <clears throat> 두 그래프가 평행할 때 a 값을 구할, 그러니까 둘이 평행하려면 기울기가 같아야 돼. 기울기가. 그러니까 여기가 5x면 여기도 5x여야 되는 거죠. 지금 a가 x의 계수니까 여기 얘네 둘이 같아야 되니까 a는 5일 수밖에 없다. 뭐 간단하네요. 이런 거. 일치한다라는 건 식이 둘이 완전 똑같아야 된다. 둘이 완전 똑같아야 되니까 요 a는 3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2와 b가 같아야 되니까 b는 마이너스 2여야 된다. 끝. 너무 쉽네요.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 배웠는데, 이제 뭐 전체적으로 이 기울기나 y절편이 중요해요. 1차 함수는. 그래서 1차 함수는 가장 중요한 테마는 1차 함수가 생긴 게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뭔가 기울기고 요게 뭐다? Y절편이다. 그래서 기울기가 양수면 뭔가 오른쪽 위로 올라가고 이 기울기가 음수면 오른쪽 아래로 내려간다. Y절편이 뭔가 양수면 y 원점을 기준으로 y축의 위쪽을 뭔가 통과하는 거고, 이게 음수면 원점을 기준으로 y축의 뭔가 아래쪽을 통과하는 거죠. 이렇게 아래쪽을 통과하는 거다. 그래서 요게 기울기, 요게 y절편. 요것만 알면 거의 다 한 거예요. 1차 함수는.